처음으로 쉬인에서 쇼핑해봤어요. 57,000원에 14개 샀어요. 덜덜. 꽃자수로 쫑쫑 박혀있는 레이어드 뷔스티에. 와, 뷔스티에 더블 치즈버거보다 싸다. 5,800원. 티셔츠도 사봤는데 조금 낑기네요. 중국 M은 저한테 스몰인가 봐요. 이거 면 소재인데 3,400원이에요. 미친. 캉캉 레이스 치마도 사봤어요. 속바지 따윈 안 붙어있어요. 짧아요. 빤스 사수해야 해요. 가격 4,600원이에요. 속바지는 제가 입으면 돼요. 바. M 사이즈 블라우스 개낑겨요. 5,500원이라 교환하기도 애매해요. 오늘부터 옷에 못 맞추기 다이어트 해볼게요. 이거는 무려 14,000원짜리 세섭이에요. 윗도리 폴리백이라 수영복 같긴 한데 나름 괜찮아요. 바지는 뭔가 중티나요. 디테일 과다 중티. 반바지도 사봤어요. 7,000원. 비싸다. 귀여워요. 휘뚤마뚤 잘 입을 것 같아요. 주머니도 있다니 선녀예요. 근데 제일 작은 0X라지 샀는데 이건 또 개 커요. 소녀소녀 블라우스 5,100원. 이건 라지예요. 리본 묶는 거라 이너 필수입니다. 앞머리 볼륨 집게 1,500원. 헤어 집게 4개 세트에 2,200원이에요. 사장님이 미쳤어요. 보헤미안 벨트 800원이에요. 이젠 놀랍지도 않다. 폰 케이스 2,000원 왜 안 싸? 이제 끝이에요. 끝. 유튜브 롱폼 더보기란에 제품 링크 정리해둘게요. 쉬인 광고 아닙니다. 5만 원으로 개많이 사서 재밌었어요. 전 들어가 볼게요. 안녕.